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김태원 과장입니다. 오늘은 기준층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 신축 복층 빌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삼동역을 도보 15분으로 이동이 가능한 경기 광주 삼동에 위치해 있고요. 분양가는 3억 2천만원, 실입주금은 4천만원 정도 필요하겠습니다. 단지는 4개동 32세대, 면적은 전용 20평, 2개층 실사용 40평이고요. 주차는 필로티와 야외 혼합주차로 150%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요, 도보 15분으로 삼동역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판교와 강남 출퇴근도 어렵지 않겠고요. 성남과 가깝다 보니 위례와 잠실도 이동하는 게 수월하겠습니다. 차량 2분으로 세종 포천고속도로 강남 IC가 있기 때문에 타 지역 이동하시는 것도 수월하겠고요. 학교가 조금 아쉬운데 초, 중, 고등학교는 차량 10분 정도 픽 드랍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시면 우리 집 첫 번째 공간 전실이 나오고요. 사이즈는 아담한 편에 속합니다. 왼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밑에 띄움시공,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뒤쪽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제 바로 앞에 거실이 나오는데 1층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마스터존, 서브룸, 공용욕실, 다용도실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앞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인데요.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데도 면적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로가 4.5m, 세로가 3.7m로 가구 배치하셔도 쾌적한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소재를 한번 살펴보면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 제 위쪽으로 메인등과 시스템 에어컨, 크게 우물형 천창을 내주셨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요. 이제 뒤쪽에 메인 창을 한번 살펴볼 텐데 LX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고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 건물이 있는데 그래도 도로 10m 간격으로 건물이 있기 때문에 시야 확보는 되어 있고요. 숲전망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구 배치를 설명을 드리면 양쪽에 TV 콘센트와 단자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취향에 맞게끔 배치하시면 되는데, 숲전망을 원하시면 이쪽 공간에다가 소파 놓고 TV 시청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앞쪽에 메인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으로 와봤습니다. 우선 식탁 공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제 위쪽으로 예쁜 식탁등이 있고 여기 legroom이 설치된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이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앞쪽에 메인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가 메인 주방인데요. 조리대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위아래에 상하부장, 광파 오븐 자리와 전기밥솥 자리, 그리고 3구 인덕션 후드. 여기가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기본 품목으로 드리는 옵션이 없는데 혹시라도 마음에 드셔서 계약을 하신다면 광파 오븐 정도는 제가 서비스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뒤쪽에 큰 사각 싱크볼과 큰 환기창까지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메인 주방 다 살펴봤고요. 옆쪽에 첫 번째 다용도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용도실로 와봤습니다. 여기는 따로 세탁실은 아니고요. 여기 콘센트가 있으니까 추가적인 냉장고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인 세탁실 공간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안방에 있기 때문에 추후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나머지 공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주방을 지나서 동선대로 움직여야 되니까 정면에 있는 공용 욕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전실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느낌이고 여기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큰 거울 수납장, 세면대, 뒤쪽에 큰 욕조까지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환풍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용 욕실 다 살펴봤고요. 1층의 마스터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스터존으로 와봤는데요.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침실, 두 번째 다용도실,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는데 이 침실 공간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면적은 침대 하나 놓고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사이즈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큰 환기창이 있는데 숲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view까지 확보 잘 해주셨습니다. 이제 뒤쪽에 두 번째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볼 텐데 여기가 바로 세탁실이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면적도 넓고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요. 여기에다가 소형 잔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드레스룸 면적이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는 시스템 오픈장 6칸이고요. 여기 공간이 좀 남기 때문에 시스템장 2칸 정도 추가로 놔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다 살펴봤고요. 이제 부부 욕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면적 확보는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큰 거울 수납장, 세면대와 파티션 뒤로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사실 계단실이에요. 그래도 제가 서 있어도 층고에 방해 정말 안 되고요. 여기 위쪽에 환풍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마스터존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복도를 통해서 1층의 첫 번째 서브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첫 번째 서브룸인데요. 면적 확보 잘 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하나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같은 view로 숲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view까지 확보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고 이제 2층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건데 여기도 깨알 재미입니다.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5칸이 있는데 뭐 양말이나 아이들 장난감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복층인데요. 복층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방으로 쓸 수 있는 침실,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 이 거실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가 2층 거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층고나 면적이 조금 애매해서 여기 죽어가는 공간에는 잔짐을 보관하시거나 이 남는 공간에 책상 놓고 공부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안쪽에 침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2층의 방으로 와봤습니다. 이 방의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분리해서 생활 가능하시고 거실이나 방이나 마찬가지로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저상용 침대 하나 놓으시고 책상 놔두시고 뭐 재택근무 공간이나 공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 가능하고 밑에 창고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냥 소형 잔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앞쪽에 야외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야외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테라스 면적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는데요. 가로가 3m, 세로 길이만 10m가 넘습니다. 위에 어닝 하나 치시고 가족들과 야외 식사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활 편리하시기 위해서 여기 2구 콘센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숲전망 view도 확보되어 있는 것도 큰 장점이고, 또 하나의 장점은 거실 메인창과 이쪽에서는 남향으로 향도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주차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폭이 굉장히 넓어서 차량 교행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와 야외 주차로 세대당 100% 주차 가능하고 단지 내 도로도 넓고 여유 공간도 있기 때문에 세대당 1.5대씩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3억 2천만 원으로 정말 가성비 있는 신축 복층 빌라를 보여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집어때 김태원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